폴대 가방을 안 가져왔어요. 얼음 온 거 봐봐. 살얼음.
Through the whispering winds we stay, finding dreams along the way. Every moment feels so true. Soochoo Camp, my heart's with you.
우수수 떨어지네. 우수수 떨어져. 낙엽이 우수수.
Through the whispering winds we stay, finding dreams along the way. Every moment feels so true. Soochoo Camp, my heart's with you. Through the whisperings we stay, finding dreams along the way. Every moment feels so true. Soochoo Camp, my heart's with you.
저희가 아이두젠 캐빈 프로를 오늘 가져왔는데 폴대 가방을 안 가져왔어요. <laughs> 황당하네요.
Through the whispering winds we stay,
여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finding dreams along the way.
그냥 추운데?
날씨 그렇게 안 추우니까.
Every moment feels so true.
타프 치고 그냥 있자고. 오늘 좀 덜 추우니까.
어차피 차박이니까 shelter는 전실은 그냥 타프로 만들고 그 수밖에 없지 뭐.
응. 타프, 어떤 타프 갖고 왔죠 우리?
타프 3개 있어. 아까 왜 내가 폴대 확인했는데 그 소리가 이 소리였어. 나 이게 폴대 소리인 줄 알았다고.
Through the whispering winds we stay, finding dreams along the way. Every moment feels so true. Soochoo Camp.
다 앉아서 먹어. 저희가 지금 차를 이용해서 타프를 치고 일단은 오늘 하루 쉴 수 있는 shelter를 마련했어요. 저녁에 잘 때는 우리탄 창을 트렁크 쪽에 치고, 그리고 전기장판 켜고 또 히터 틀고 자면 될 것 같으니까 뭐 얼어 죽진 않겠죠. 아직 한겨울도 아닌데. 난민촌 개판 5분 전 된 것 같아요. 석관동 국물 떡볶이라고 캠핑 퍼스트 저희 행사 갔을 때 그때 welcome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
제가 야채를 좀 많이 넣으려다가 양이 너무 많아서 야채를 조금만 넣었어요. 타프라도 입고 이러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 오늘 우레탄창 없으면 버티지도 못했을 거야.
그렇지. 윈드스크린을 넣어놓고 다녀야 돼. 고생했어.
장작도 4박스 챙겨오길 잘했지.
진짜. 폴대를 안 갖고 오는 것도 그런데 세상 삼각대를 안 갖고 오고.
삼각대 어디로 갔대요? 그게 이해가 아니야.
그때 거기서 안 챙겨왔어? 혹시?
남은 게 하나도 없었잖아.
네. 뜨거울 텐데.
응.
완전 잘 익었어. 우. 애들 봐, 난리 났어. 기다려, 식어야 돼. 이렇게 애기들 간식거리 해놨어요. 이따가 애들 좀 식으면 줘야 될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달빛이 조용히 내려앉은 밤, 따뜻한 불빛 속에 너와 마주 앉아 배추 열매 꿈꾸는 이 순간에 우리 사랑은 더 깊어져가네. 별빛이 조용히 내려앉은 밤, 따뜻한 불빛 속에 너와 마주 앉아 배추 열매 꿈꾸는 이 순간에 우리 사랑은 더 깊어져가네. 수축한 포근한 이 밤 하늘 아래 손을 잡고 느끼는 우리 둘만의 시간
아까 몇 분 올랐어?
영원히 함께할 우리 이야기.
<laughs> 전세캠이니까 애들도 신났어요. 애들도. 가서 물 좀 먹어. 버너 아니고 난로 피우니까 난로 위에다가 튀김도 하고 아까 떡볶이도 하고 좋으네요. 고구마도 굽고.
조용히 속삭여줄게. 영원히 함께할 우리 이야기, 우리 이야기. 수축한 포근한 이 밤 하늘 아래 손을 잡고 느끼는 우리 둘만의 시간, 조용히 속삭여줄게. 영원히 함께할 우리 이야기.
치킨이 맛있게 튀겨졌어요. 어우, 맛있겠다.
수축한 포근한 이 밤 하늘 아래 손을 잡고 느끼는 우리 둘만의 시간, 조용히 속삭여줄게. 영원히 함께할 우리 이야기. 수축한 포근한 이 밤 하늘 아래 손을 잡고 느끼는 우리 둘만의 시간, 조용히 속삭여줄게. 영원히 함께할 우리 이야기.
너무 자는데 너는 왜 잠도 안 자? 잠이 안 와? 차에 올라갈래? 차에 넣어줄까? 열매 차에 들어갈래? 제 우레탄 창이 작년에 제가 알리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주고 샀는데 우레탄이 굉장히 좋아요. 재질도 좋고 부드럽고 정말 값싸게 주고 샀지만 잘 쓰고 있는 그런 우레탄 창인 것 같아요.
저희는 차 안으로 들어왔어요. 어우, 9시가 넘으니까 조금 추워요. 바람은 없는데 우리가 쉘터를 못 쳤잖아요. 오늘 이 늦가을에 타프만 치고 이렇게 캠핑을 했는데 할만하네요. 저녁 되니까 약간 쌀쌀하긴 했는데 그렇게 못 참을 정도는 아니었어요. 화목난로가 있어서. 차도 제가 우리타 창을 치고 지금 차 안에 무시동 히터 틀고 전기장판 켰는데 단 1도 안 추워요. 저 반팔 입고 있는데 이렇게 자도 될 것 같아요. 포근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고요한 새벽 공기 따라 손을 잡고 문을 열면 열무랑 배추도 콧바람 맞으며 우리 둘만의 길이 열려요. 작은 텐트 속 두 사람 웃음으로 채운 하루 다닥이는 불빛 아래 속삭임 그대와의 약속 하나 우리의 캠핑 매일이 특별해. 숲길을 걷다 웃음이 번지고 열무와 배추 우리만의 가족 Soochoo Camp 그 이름처럼 사랑이 머무는 곳. 고요한 새벽 공기 따라 손을 잡고 문을 열면 열무랑 배추도 콧바람 맞으며 우리 둘만의 길이 열려요. 작은 텐트 속 두 사람 웃음으로 채운 하루 다닥이는 불빛 아래 속삭임 그대와의 약속 하나 우리의 캠핑 매일이 특별해.
이런.
숲길을 걷다 웃음이 번지고 열무와 배추 우리만의 가족 Soochoo Camp 그 이름처럼 사랑이 머무는 곳 숲길을 걷다 웃음이 번지고 열무와 배추 우리만의 가족 Soochoo Camp 그 이름처럼 사랑이 머무는 곳 숲길을 걷다 웃음이 번지고 우주.
아, 아침 새벽부터 남편이 불을 피웠네요. 춥긴 추운가 봅니다. 아우, 새벽에 엄청 춥더라고요. 얼음 온 거 봐봐. 살얼음. 물, 살얼음이 얼었어요. 얼음, 얼음. 웬일이니, 이거. 아.
아, 진짜 춥네.
응?
추워, 추워.
그럼 아침 춥지, 지금 날씨가. 아.
아, 바람만 막아도 이렇게까지 안 추울 텐데.
바람 막으면 이거 하나만 있어도 훈훈하지.
그러니까.
바람을 못 막으니까 지금 우리가 추운 거지. 예. 칠갑농산에서 나온 건데요. 이것도 웰컴 선물입니다. 웰컴 선물로 캠핑버스에서 받은 건데 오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라인이 있어, 라인. 내 집게는.
거기 옆에 있잖아. 괜찮은데?
맛있네.
그치? 맛있네. 이것도 괜찮아. 이거 봐, 떡 얇은 거 봐봐. 그래?
이거는 곰탕 맛 나고, 이거는 들깨 맛 나네.
<laughs> 괜찮아. 점에 갔더니 커피는 없고 요거밖에 없어요.
그걸 데펴먹겠다.
블랙 아이스 커피를 끓이면 어떻게 되나?
그러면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되는 거지.
그런가? 응? 자, 올려보자. 어디 보자. 이번 캠핑은 완전히 망조드는 캠핑이거든요. 특히 겨울에 이게 폴대나 난방기구 이런 걸 까먹고 온다는 건 사실 전쟁터에 나가면서 총알을 안 갖고 나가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제가 또 커피를 안 챙겨오는 바람에 이렇게 커피를 칸타타 <laughs> 요거를 데펴서 먹게 되네요. 오, 팔팔팔 끓는다.
오, 딱 한 잔 나오는데?
그게.
당신 카페 거기다 해놨더만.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하라고.
응, 누가?
<laughs> 누가 그거 적어놨어, 거기다가.
이제 한 바퀴 돌자.
가자, 애들 산책할까?
햇살이 부드럽게 스며드는 아침, 작은 배낭에 우리 추억을 담아 손을 잡고 너와 함께 걷는 길. 배추 열매가 웃음이 번져가 바람이 속삭여 온몸 내 곁에 소리가 떠난 행복해. 우리만의 작은 세상, 별빛이 내려오는 이 순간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사랑이 노래가
카라반이 여기가 또 카라반이 5동 정도가 있네요. 4동인가? 4동.
숲길에 남겨지는 우리 발자국, 작은
봐봐. 구석구석 이거 아기자기 이뻐.
날려.
그치? 아, 진짜 끝내준다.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여기 오늘 안 왔으면 정말 후회할 뻔했어.
사랑이 노래가 돼 번져가.
아, 이곳에서 장박하고 싶다.
길고 긴 하루 끝에서 우리만의 이야기를 쌓아가. 이 캠핑 끝나도 마음은 늘 Soochoo Camp에 머물러. 별빛에 기대 앉아 세상 가장 편안한 이 품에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번져가 영원히 우리 내 곁이 끝나도 마음은 늘 소축캠에 머물러. Soochoo Camp 별빛에 기대 앉아 세상 가장 편안한 이 품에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사랑이 노래가 돼 번져가. 영원히 우리 둘만의 캠.